골동품 가게에서 우연히 눈길을 끈 진주 귀걸이. 유난히 빛나는 진주 귀걸이가 눈에 띄었다. 주인은 날카로운 눈빛으로 나를 쳐다보며 말했다.
그건 오래된 물건이니 함부로 끼지 않는 게 좋소.
귀걸이는 이상하리만치 내 마음을 끌었다. 결국 나는 사버렸다. 집으로 돌아와 귀걸이를 착용한 순간 차가운 기운이 스며들었다. 거울 속 내 모습이 낯설게 느껴졌다. 귓가에서 희미한 속삭임이 들려왔다.
돌려줘. 그건 내 것이야.
나는 급히 귀걸이를 빼내려 했지만 귀걸이는 살을 파고드는 듯 뻑뻑하게 달라붙어 있었다. 귓불이 축축해졌다. 손으로 만져보니 차가운 물방울이 흘러내렸다. 그건 눈물처럼 맑았으나 곧 붉은 빛으로 번져갔다. 거울 속에 나는 내 모습이 아니었다. 머리를 푼 낯선 여자가 울면서 말을 한다. 이미 그녀의 귀에는 내 진주 귀걸이가 끼워져 있다. 그녀는 내 눈을 바라보며 중얼거렸다.
나를 죽인 사람이 내 귀걸이를 뺐지. 내관에서.
겁에 질려 귀걸이를 잡아뜯는 순간 거울 속 여자의 손이 내 손목을 잡았다. 차갑고 무거운 힘에 이끌려 나는 거울 안으로 끌려갔다.
귀걸이는 내 거야.
귀걸이는 다시 낡은 골동품 가게에 진열되어 있다.